안녕하세요.
네.
오늘은 어딜 가시나요? 앞으로 오지 마시고요.
오늘이요?
네.
오늘은 베이비박스 갑니다.
다리 길어 보여요. 어디 가시나요?
오늘은 그 베이비박스라고 전국에 여기 하나밖에 없대요. 어, 이제 교회에서 베이비박스라는 걸 만들고 그런 부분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좋은 취지로 하는 그런 게 베이비박스라고 합니다. 어, 여기가 베이비박스 그 앞입니다. 주사랑 공동교회, 공동체 교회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베이비박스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지금 오늘 봉사활동 하시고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담으려고 왔어요.
사실은 이제 지난번에 우리 이제 소상공인 모임할 때 만났는데 너무 훌륭한 또 청년 대표님이고, 저랑 이미 원래 십이월에 바로 내 업무 협약하고 싶었었는데 오늘 요 자리에서 또 뜻깊은 자리에서 하면 좋을 것 같아서.
대표님하고 만나 여기 온 걸 좀 의미 있게 생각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, 네.
지금 지자체랑 엄마.
그 베이비박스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, 어떻게 생겼는지. 지금 여기가 너무 가파른 곳이거든요. 그죠? 엄청 가파라. 어, 이렇게 가파른 곳으로 올라오셔가지고 <laughs> 이쪽으로 여기 베이비박스라고 써져 있고요.
대표님 이거 많이 무거워요.
올라오시면 이렇게 골목 계단을 올라와야 돼가지고 힘든데 잘 따라와요. 지금 여기 <laughs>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 베이비박스라고 있습니다. 여기 이거 열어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 생겼고, 여기가 지금 안쪽이랑 연결돼 있어서 저는 이거를 왜 이렇게 해보려고 하냐면, 우리는 이거에 이거랑 관련이 없죠, 지금은. 근데 주변에 솔직히 이거, 이런 부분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쪽에 오시면 상담받을 수 있고, 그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분들이 같이 도와주시는 것만 해도 굉장히 따, 따뜻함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좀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요거 이렇게 아까 저기서부터 <laughs> 와서 이제 경로를 보여드린 건데, 아무튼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어, 활동입니다. 예.
계단 정리가 안 돼서.
여기가 그 베이비박스 후원 물품 오는 창고예요. 그래서 지금 여기 턱받이, 그리고 여기 신생아 bodysuit, 이런 옷들, 모자 이런 것들이 후원으로 이렇게 와서 제가 오늘 옮겼습니다. 저희 다 같이 같이 해주시는 맘스커리어 분들하고 같이 옮겼습니다. 봅시다.
아까부터 문만 닫으시는 것 같은데요?
네?
아까부터 문만 닫으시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 열심히 했다고요.
처음 봐 다시.
아, 이거.
그래? 하여튼 잘 만들어봐.
오늘
일단 갑시다.